Fseek 함수에 관한 실습은 지금 이와 같은 구조를 갖고 있는 그 회원의 이름과 회원의 번호로 되어 있는 회원 구조체 내용을 파일에다가 기록을 할 겁니다. 대신 이제 회원 구조체 크기는 고정 길이로 되어 있고요. 이같이 회원 정보들을 먼저 파일에 출력을 하고 사용자한테 검색하고자 하는 그 상대적인 그 순서를 입력 인자로 받을 거예요. 입력을 받고 그렇게 되면 이제 파일의 시작 위치에서 상대적 거리 0인 곳이 첫 번째 회원 데이터가 있는 위치니까 그 사용자가 입력한 거 마이너스 1, 이 위치 1, 2, 요 위치에 가보면 세 번째 회원의 정보가 있겠죠. 회원의 정보를 읽어와서 화면에 출력하는 형태로 할 겁니다. 이것처럼 파일 스트림, 현재 열려져 있는 파일 스트림에서 그 특정한 기준 SEEK_CUR, 파일에 작업하고 있는 현재 위치, 그리고 SEEK_SET, 현재 파일의 시작 위치, 그 다음에 파일의 끝, SEEK_END, 해당되는 곳에서부터 상대적인 거리, 이 offset을 인자로 주게 되면 내가 원하는 위치로 파일 작업 포인터 POSITION을 이동시켜 줍니다. 그러니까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SEEK_SET, 파일의 시작 위치 SEEK_SET에서부터 그 사용자가 입력한 번호 마이너스 1 곱하기 회원 구조체 크기만큼을 이동을 시키는 거죠. 이 이동을 시킬 때 뭘? Fseek 함수를 이용할 겁니다. 자, 비주얼 스튜디오로 넘어와서 직접 코드로 구현해 보기로 해요. 먼저 회원 구조체를 정의를 하기로 하겠습니다. 회원의 이름과 나이를 멤버로 갖고 있고 회원 이름은 고정 길이로 정하기로 할게요. 이와 같은 이제 회원 구조체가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최대 회원수는 10명이다 라고 hard coding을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멤버 max members만큼의 회원 구조체 배열을 초기화하기로 할게요. 홍길동 이름하고 나이를 멤버로 갖고 있는 회원을 그 파일에 먼저 기록을 할 거예요. 그래서 10명의 회원의 내용을 초기화를 하기로 하겠습니다.
뭐 적당한 형태의 값으로 초기화를 해주시기 바래요. 테스트를 했을 때 이제 똑같은 값으로 집어넣어 버리게 되면 우리가 정상적으로 내가 원하는 그 위치의 회원 정보를 찾아서 검색을 하는 것인지 판별하기가 힘드니까 좀 수고를 조금 하셔서 전부 다른 값으로 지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이름으로 뭐 하셔도 좋고요. 뭐 그거는 뭐 여러분들이 알아서 잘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이와 같이 이제 초기화를 해 놓기로 할게요. 먼저 이 회원 구조체 배열을 파일에 기록하는 것부터 하겠습니다. Fopen underbar s 함수 이용해서 파일명은 hard coding을 할게요. data.txt라는 곳에 binary 모드로 기록을 하기로 하겠습니다. 만약에 fp가 null pointer 상수다라고 하게 되면 뭔가 문제가 있는 거니까 fopen underbar s에 어떠한 문제가 있다라고 하고 return을 하기로 할게요. 정상적으로 이제 그 파일이 열렸을 때 우리가 수기 모드로 여는 거는 그 수기 모드로 열면 기존 파일이 있든 없든 새로운 파일을 만드는 거니까 특별한 사유가 없다라고 한다면 그 fopen s의 실패가 발생하지는 않을 테고요. 파일에 기록을 할 거예요. members 이 배열에 있는 내용 size of 이 멤버 구조체 총 max members만큼 어디에 열려져 있는 이 파일에 해당하는 곳에 write 하게 되게 되면 세 번째 인자로 전달한 그 개수, 이 구조체 사이즈를 이 m만큼 max members만큼 기록해 달라라고 했는데 우리가 요청한 개수만큼이 기록이 되지 않았다면 그거는 이제 뭔가 오류가 있는 거죠. 출력 오류가 발생한 게 맞고요. 그럴 때도 마찬가지로 이제 더 이상 작업을 우리가 할 게 없어요. 우리는 fseek를 테스트를 하기 위한 거기 때문에 이와 같이 해서 이제 내가 원하는 그 파일에다가 회원 정보를 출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용자한테 1에서부터 최대 뭐 maximum까지 max members 이 사이에 있는 그 순서 번호를 입력해 달라 라고 해서 순서 번호를 입력을 받습니다. 만약에 이제 사용자가 n이 이제 1보다 작거나 혹은 n이 max members보다 만약에 큰 숫자를 입력했다라고 한다라고 한다면 그 뭐 사용자가 잘못 입력한 거니까 입력 오류가 났다라고 알려주고 더 이상 작업을 진행할 수가 없죠. 뭐 정상적으로 입력했을 경우에 한해서 이미 앞에서 선언했었던 변수 그대로 이용할게요. 이미 close를 했으니까. hard coding 되어 있는 data.txt를 읽기 모드로 여는데 binary 모드로 writing을 했으니까 binary 모드로 읽기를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제 해당하는 data.txt 파일이 정상적으로 열리지 않았다. 뭐 그럴 일이 발생할 확률은 굉장히 낮지만 뭐 아무튼 뭐 열리지 않게 되면 더 이상 작업을 진행하지 못합니다. 그렇지 않았을 때 우리는 멤버 변수 선언을 하는데 오타가 좀 나네요. fseek 이용해 가지고 이 파일 포인터의 size of member 곱하기 n-1 어디에서부터 SEEK_SET. SEEK_SET이라고 하게 되면 파일의 시작 위치라고 했고 만약에 SEEK_CUR 하게 되면 현재 작업 위치, SEEK_END라고 하게 되면 파일의 끝에서부터, 그러니까 SEEK_SET 파일의 시작 위치에서부터 이만큼 이동한 거리. 그러니까 size of member 곱하기 n-1이니까 뭐 3이라고 입력하게 되면 3-1, 2, 그 인덱스 파일 시작 위치에 첫 번째 회원의 정보가 있으니까 상대적 거리 n-1 위치에 우리가 원하는 회원의 데이터가 있겠죠. 이와같이 파일 POSITION을 이동을 시키고 난 다음에 그 위치에 회원 정보를 어디 이 멤버 변수 주소에 읽어달라. 우리가 읽어오려고 하는 건 회원 구조체 하나만큼이다. 이 파일에서 읽어달라 라고 하고 파일을 close를 할 거예요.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가 읽어온 회원 이름과 회원 정보를 화면에 출력하기로 하겠습니다. 멤버의 이름하고 멤버의 나이, 테스트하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전체 회원 정보도 출력을 할게요. Int i는 0, for i는 0에서부터 max members까지 i를 1씩 증가시켜 가면서 printf %s %d members i의 name하고 members i의 age, 이와 같은 형태로 해서 한번 출력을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build를 하고 실행을 해서 만약에 이제 일곱 번째 회원 입력해 달라라고 했을 때 뭐 홍길동, 강감찬, 울주군정, 이순신, 김구, 안중근, 박찬호, 일곱 번째 회원 박찬호에 대한 정보를 정확하게 읽어와서 출력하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파일 입출력을 할 때 내가 원하는 위치로 파일 포지션을 이동을 할 때 fseek 함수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칠게요.